그러게 왜 까불어?
후암동 박모 씨 살인 사건의 범인으로 수감 중 자살한 강모 씨를 기억하실 텐데요. 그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강 씨가 범인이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이 새로이 제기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. 사망 전 강 씨가 자신은 박모 씨를 살해하지 않았다고 한 주장이 사실로 밝혀지면서 담당 검사가 증거를 조작했다는 탄원서 내용 역시 사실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
너 어디야? 일단 만나서 얘기해. 어?
형, 안 하던 짓을 하네, 답지 않게. 꼬리 잡혔더라. 형이 한 일이니까 형이 수습하는 게 당연하잖아. 아님 형 원래 이런 놈인 거 나만 몰랐던 거야? 제대로 해.
죄송해요. 바빠서 그런 건데 서로 이해 좀 합시다.
뒤에 보이는 이곳이 지난 1월 박모 씨가 살해된 현장인데요. 방금 전 이곳에서 끔찍한 범행이 또다시 벌어졌습니다.
또한 계속되는 희생에도 불구하고 진전 없는 사태에 경찰은 과연 검거할 의지가 있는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.
네, 아버지. 전화요? 아, 자느라 못 받았나 봐요. 좀 피곤해서. 네, 쉬세요.
그 강진섭 씨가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. 본인이 현장에 갔을 때 이미 살인 사건이 벌어진 후였다고요. 그런데 이 진술이 그가 유죄 판결을 받는데 결정타가 된 겁니다. 희생자는 여기 버젓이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용의자 강진섭 씨는 여기 아직 대문 밖이죠.
거짓말한 게 맞네요.
아닙니다. 희생자의 혈흔이 강진섭 씨하고는 전혀 떨어진 데서 나왔습니다. 자, 결론은 하나입니다. 지금 이자가 범인입니다.
아, 희생자인 동시에 범인이라고요?
희생자가 아닙니다. 살인을 저지르고 난 후에 지금 연극을 하고 있는 거죠. 희생자인 척 블랙박스를 향해 서 있었던 겁니다. 강진섭 씨는 공판 도중에 이 영상을 봤기 때문에 증거가 조작됐다고 확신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.
방송에서 밝히는 이유는 뭡니까?
범인을 잡아야 합니다. 시나리오를 짜서 사람을 죽이고 카메라 앞에 일부러 섰습니다. 보통의 악심이나 악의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. 범인에게 이건 단지 게임일지도 모릅니다. 언제 또다시 플레이 버튼을 누를지도 모르고요. 제 모든 걸 걸고 반드시 범인을 검거하겠습니다.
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기만의 운명이 있어. 그걸 거스르잖아? 걔 죽음 당하는 거야.